자, 오늘 참 중국팀들 인상 깊고 시작부터 포에이엠과의 맞대결.
하하.
아, 샷건 피한 것까지
아,
네.
좋았는데
네. 포에본을 자르고
과연 누가 웃을 수 있을까요?
아, 여기가 좀 아쉬웠어요.
시작했는데. 예, 이거 지금 약간, 예, 점프하면서 바로 타다닥 타다닥 들어가 줘야 되는데, 약간 토너먼트식으로 들어가면서.
네. 손발이 조금 맞지 않았고 하나라고 판단을 했을까요, 적이?
아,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계산을 하긴 했을 것 같은데, 예, 포엠의 수비가 일단 좋은 것도 있었고 약간 합의 문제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급박한 상황이다 보니까 예, 이런 멸망전 약간 랜드마크에서 끝장을 보는 모습은 약간 좀 그래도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.
네, 그렇습니다.
네, 이런 좀 조심스러운 네, 의견을 내봅니다.
음. 자, 과연 팀 컬러상 방금 그 조언을 받아들일지 한번 지켜보겠고, 그리고 스피어도 그래도 마지막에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어려운 와중에.
네. 어, 갈 땐 가더라도 일 킬 정도는 괜찮잖아 하면서 잘 갔고, 어, 여기에서 이제 그 고지에서의 싸움에서 도원 선수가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지만 여기서 아쉽게도 끝이 나고 말았고, 캔바는 계속해서 고지를 유지하다가 그 티원이 설계해 놓은 굉장한 동리에 밀려서 여기서 광탈하고 맙니다.
네. 네. 음. 그렇죠. 설해원 선수들도 저는 판단 자체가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근데 설해원이 가진 장점들이 살아나지 못하는 것 어떻게 좀 어, 바꿔볼 수가 있을까요?
음, 설해원 프린스의 강점은요, 외곽 운영이에요. 외곽에서 교전을 화끈하게 해나가면서 하나하나 풀어나가는, 그리고 상대의 빈틈이 있으면 그쪽으로 과감하게 침투를 해서 잡아먹는 움직임을 굉장히 잘 보여주거든요.
음.
근데 이번에는 일 일차에 아직 적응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런 날카로운 플레이가 좀 없었고, 반대로 네 번째 매치는 오히려 수비적인 형태로 좀 가운데.